풀었다 사막의 비밀! 씨발 사막의 비밀 드디어 풀었다! 그 씨발! 사막의 비밀을 풀었습니다! 후우! 후우! 후우우우우우 중절도 할수 있다! 중절도 풀수 있다! 증절도 사막의 비밀을 풀수 있다! 사막의 비밀! 씨발 사막의 비밀! 드디어 봤다! 그 씨발! 사막의 비밀을 풀었습니다! 후! 후! <laughs> 중절도 할수 있다! 중절도 풀수 있다! 징절도 사막의 비밀을 풀수 있다. 씨발. <목소리를 풀려> <목소리를 풀려> 아 씨발 뭐 노래 왜 꺼졌어 아 씨발 이걸 드디어 푸네 씨발 역시 동양사람이라 그런가 신안의 비밀을 풀어도 신비지 않는구나 바

와아습새끼가 뭐?